안녕하세요, 전망입니다. 오늘은 UiPath에 있는 anchor라는 기능과 selector의 구성 요소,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UiPath 실행을 해보고요. 프로세스 하나 새로 만들겠습니다. 프로세스 누르고 anchor, anchor라는 이름으로 create 만들어주면 요 main workflow 이렇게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그 UiPath로 대부분의 자동화 작업을 할 때를 살펴보시면요. 어떤 창을 열었을 때 또는 어떤 프로그램을 실행했을 때 내가 원하는 칸을 선택을 하고 그 칸에 내가 넣고 싶은 값을 이런 식으로 집어넣게끔 이런 동작이 이제 반복하게 되는데요. 결국 UiPath에서 제일 중요한 건 어떻게 보면 내가 어떤 동작을 하고 싶은 위치를 찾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경우 이렇게 웹사이트에서 이런 개체들이 따로 있을 경우에는 이 개체를 직접 클릭을 하면 UiPath가 그런 부분들을 굉장히 잘 찾아주기 때문에 대부분의 경우에는 그냥 개체 선택만 해도 잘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가끔 이게 이제 클라우드라든지 뭐 클라우드 서버라든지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 가지고 내 컴퓨터가 하는 역할이 굉장히 단순하게 모니터와 키보드, 마우스 역할만 하고 있는 상황이 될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럴 때는 이와 같은 값을 넣고 싶은 개체가 우리 눈에 볼 때는 이게 개체처럼 보이지만 컴퓨터는 이게 개체로 보는 것이 아니라 이미지나 어떤 특정 위치 뭐 이런 식으로 봐서 개체로 인식을 잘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 보통 사용을 할 수 있는 게 이제 anchor라는 개념인데요. 이 anchor라는 것이 닻을 내린다는 개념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어떤 표적이 되는 위치 하나를 정해놓고 그 위치와 상대적으로 얘가 어느 위치에 있고 그 위치에 어떤 값을 집어넣을 것인지를 찾아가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요 제목에 있는 요 값에다가 내게 쓰는 편지라는 값을 이렇게 넣고 싶다라고 했었을 때 anchor를 사용하게 된다면은 UiPath에서 anchor라고 찾아보겠습니다. anchor. 그럼 anchor base라는 값이 있고요. 요걸 끌고 와서 이렇게 놓습니다. 왼쪽 개체와 오른쪽 개체 두 가지를 넣을 수가 있는데요. 요 왼쪽은 anchor, 그러니까 기준이 되는 점을 찾는 거고 오른쪽은 어떤 동작을 할 것인지 이것을 넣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쪽 anchor에서는 find를 써서 내가 지금 찾고자 하는 무언가를 찾아라 라고 하면 되겠고요. find, find element를 이렇게 넣어보겠습니다. find element를 넣고 그곳에다가 이제 값을 집어넣을 거기 때문에 type info 이렇게 하면 type into, 아, info가 아니라 into네요. into를 이렇게 집어넣어라. 이렇게 만들어주면 되겠고요. 그래서 여기 집어넣을 값들은 이쪽 클릭을 해서 이 제목이 있는 이 부분, 이 부분을 개체로 선택을 하고 그랬을 때 타입은 요 옆에 있는 요 텍스트 상자 요 부분에다가 값을 집어넣어라. 따옴표에서 내게 쓰는 편지 이렇게 해서 만들어주면 이제 느낌표 다 사라졌고요. 요 위치를 찾아서 내게 쓰는 편지라는 값을 집어넣는 것을 볼 수 있을 겁니다. 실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내게 쓰는 편지라고 값을 바로 집어넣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요 말고 그냥 type info를 바로 anchor를 안 쓰고 쓸 수 있느냐? 예, 물론 쓸 수 있습니다. 지금 사실 이 네이버에서 메일 쓰기 요쪽 칸 같은 경우는 굉장히 정보를 추출하기가 쉽기 때문에 여기서 바로 스크린에서 요 칸 클릭하고 여기다가는 두 번째 테스트입니다. 이렇게만 해놓고 요 값을 지우고 다시 요걸 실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실행을 하면 내게 쓰는 편지, 내게 쓰는 편지, 두 번째 테스트입니다. 요 두 값이 바로 이어서 이렇게 이어 붙는 것을 볼 수가 있어서요. 정상적으로 쉽게 입력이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보고 그 다음에 컴퓨터가 동작한 결과를 봤을 때는 동일하게 보이지만 사실 컴퓨터가 인식하는 방법은 조금 다릅니다. 이 UiPath에서 어떤 값을 집어넣었을 때 그 값을 어디에 집어넣느냐에 대한 정보는 요 어떤 개체를 눌렀을 때 그 오른쪽에 있는 property 중에 타겟이라는 곳에 그 정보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selector라는 정보에 그 필요한 정보가 좀 구체적으로 들어가 있는데요. 그래서 이 selector에 있는 오른쪽에 있는 상세 버튼 요걸 누르면 요 selector, 내가 무엇을 보고 여기에 값을 집어넣을 것인지를 골랐다라는 거에 대한 정보가 이렇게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크롬이라는 실행 파일에서 내게 쓰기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있는 곳의 subject라는 아이디를 가지고 있고 타입이 텍스트인 녀석을 난 골랐습니다. 이렇게 나오는 거고요. 이 내용을 보고 그대로 쫓아가서 그곳에다가 값을 쓴다. 요 개념이 되는 겁니다. 그거에 비해서 anchor base 안에 있는 요 type into 같은 경우는 같은 type into를 썼지만 요때 selector 안에 있는 내용을 보면은 요 값을 사용하지 않는다, 이런 식으로 돼 있고, 그럼 어디에서 내가 값을 넣을 것을 찾아가느냐, 그 값이 바로 요 앞에 있는 anchor 값을 가지고 찾아간다. 그래서 anchor 값에 있는 selector를 들어가면 아까 전에 봤던 것처럼 이 selector에 필요한 정보들이 여기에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약간 다른데 텍스트가 직접 들어갔었던 그 상자가 아니라 어떤 타겟이 되는 위치에 대한 정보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크롬이라는 앱 타이틀까지는 동일하지만 그 다음에 목표점이 되는 위치 자체가 이렇게 달라지는 이런 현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어떤 값을 집어넣을 때 집어넣을 개체의 위치를 요 selector에서 봤을 때 쉽게 정확하게 바로 찾아갈 수 있으면 요걸 직접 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이게 만약에 뭐 들어가는 사이트의 뭐 타이틀이 미세하게 한 번씩 바뀐다든지 어떤 메일 제목에 따라서 조금씩 바뀐다든지 이런 일이 있을 때는 요와 같은 그 변동될 수 있는 부분을 삭제를 한 다음에 validation을 하고 오케이를 눌러서 이렇게 집어넣을 수 있는 방법도 있는데, 그것으로도 처리가 안 된다, 그것으로도 완벽하게 내가 원하는 동작을 하지 않는다라고 할 경우에는 anchor base를 통해서 그 근처에 있는 움직이지 않는 고정된 값을 하나를 anchor로 잡아놓고 버튼과 상대적으로 근처에 있는 이 값을 바꿔라, 이런 식으로 해서 값을 집어넣는 방식으로 이런 식으로 처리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와 같은 방법은 위치를 잘 못 찾아갈 때 시도해 볼 수 있는 또 다른 방법으로 anchor로 찾아가는 방법이 있다. 이렇게 좀 이해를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오늘은 UiPath에서 어떤 타겟이 되는 위치를 찾아가는 방법, anchor와 그 안에 들어가는 실제적인 정보는 selector라는 것을 통해서 찾아간다. 그리고 selector에는 어떤 정보가 있다라는 것을 한번 좀 알아봤고요. 결국 UiPath로 자동화를 하기 위해서는 내가 하고자 하는 동작을 어느 위치에서 할 것인가를 정확하게 고르는 게 제일 중요한데, 그것을 고르는 방법, 그리고 이게 잘 안 됐을 때 취할 수 있는 제이, 제삼의 방법을 취할 수 있는 건 어떤 식으로 취할 수 있는지를 한번 알아봤습니다. 예, 오늘 준비한 것은 여기까지고요. 조금이라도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